삼 쿼터 비엘씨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비엘씨는 배강열 선수가 나오고 유혜성 선수가 다시 들어왔죠. 안조한 선수도 나왔습니다. 오십오 번 윤현 선수도 들어왔고, 레디. 송준희, 유혜성 삼 점. 아, 살짝 아쉽고요. 예, 리바 단속 좋았는데 방금도 박스아웃은 없었거든요. 박스아웃 계속 신경 써야 돼요, 남원. 점프력으로 따내려고 하면 비엘씨가 너무 높아요. 이한진 볼 핸들링 좋고요. 미들, 아, 내용 괜찮았습니다 지금. 김세훈 선수 세컨 리바 참여까지 괜찮고, 유혜성 파울 안 나왔고요. 야, 잘 넣어줬어요. 삼 번 패스아웃 잘 됐고, 진원형 삼 점. 야, 아니 아까 전반전에 삼 점이 안 들어가도 계속 쏘는 거 보니까 슈터 같았거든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야, 깔끔한 삼 점 진원형. 차윤일 왼손 패스 삼 점. 아, 살짝 아쉽고요. 이한승 선수, 유혜성 달립니다. 한번 죽이나요? 어, 패스 넣어주고. 이야, 박진환 선수. 박진환 선수가 볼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되게 열심히 뛰어준 것 같아요. 유혜성 선수도 그걸 잘 봐줬고, 어, 하이 포스트 잘 넣어줬습니다. 이한진. 앞선 가드들이, 예, 하이 포스트를 공략을 계속 해야 돼요. 가드들이 뺏는 수비로 자꾸 나오기 때문에. 아, 잘 봐줬는데, 아, 아쉽습니다. 연결은 안 됐고. 좋아요, 좋아요. 이한진. 아, 이게 다행히 남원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어, 저게 멈추네?
어, 그니까. 아, 근데 안 멈췄으면 큰일 날 뻔했다.
조심해야 돼요.
방금도 패스 잘 봐줬는데 비엘씨 신장이 워낙 높아가지고 손에 걸려요 자꾸. 이 대이 플레이. 미들 이한승. 아, 아깝습니다. 아, 라인 먼저. 오케이, 남원 공격으로 이 스코어 이십팔 대 십사로 지금 비엘씨 리드입니다. 아, 예, 남원 타임아웃 제 생각에 나쁘지 않게 좋은 타이밍에 잘 잘랐어요. 지금 남은 시간 사 분 오십오 초. 자, 경기 재개 베이스에서 시작. 남원 경기를 어떻게 풀어갈지. 이번 공격 구십 도 잘 봐줬고, 와, 블락에 걸려요. 너무 높아요 비엘씨. 어, 근데 여기서 아쉬운 에러. 장지웅 차윤일에게, 차윤일 다시 장지웅. 아, 이러면 쌓여. 아, 비엘씨에서 잘 봤는데 수비 잘했는데 아쉽게 아웃됐고, 드리블이 길어지면 비엘씨는 바로 스틸해버립니다. 전주영 차윤일에게. 차윤일 선수 농구하는 태가 진짜 이쁘네요. 왼손 드리블도 좋고, 아, 왼손잡이군. 전주영, 아, 아쉽고요. 윤현, 어, 걸렸어요.
지금 남원에서 해야 된다는 콜? 파울은 안 났고, 이야! 이한승 선수 손 살짝 맞은 것 같은데 파울은 안 났거든요. 메이드까지 잘했습니다. 대단해요. 유혜성
아, 나 농구, 아, 농구 할까?
살짝 템포 다운해도 괜찮아 보이죠? 와, 왼손 돌파. 아, 아쉽고요. 돌파 좋았는데 권도혁 선수 세컨 리바 좋고. 남원은 세컨 리바 단속. 야, 유혜성 삼 점. 야, 비엘씨 선수들 지금 외곽도 살아나죠. 몸이 좀 풀렸는지.
선출의 품격이야?
선출의 품격이지. 이한승 페이크 좋고 미들 한 번 더. 아, 살짝 아쉽고 세컨 리바. 와, 야, 블락 매서워요 박진환.
이 번.
전주영, 전주영 선수 try 잘했는데 살짝 아쉬웠고. 오, 좋은 패스. 이야, 이번 이한진 선수 패스 좋았고 육십육 번 이민규 선수 메이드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원도 하나하나 하면 풀어갈 수 있긴 하거든요. 유혜성, 송, 윤현에게 진원영, 오, 패스아웃 좋았고 유혜성, 와우!
진짜 빠르네.
아, 파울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앵클 브레이크 했지만 공격까지는 안 됐고 윤현 삼 점. 약간 시간에 쫓겨서
나이스. 어!
세컨 리바. 어, 잘 잡고.
아,
와, 박진환 선수 세컨 리바 진짜 대단합니다.
와, 점프를 다 따요, 다 따.
어, 이한승, 이한진에게 돌파 잘했어요.
장난 아니야.
아, 스텝 잘 놨는데 잘 패스가 좋았고 차현일
형제인가? 형제야?
좋은 패스. 몰라 나는. 이한승 삼 점. 이야, 이한승 삼 점 좋아요. 이렇게 되면 십 점 차 아직. 이야, 이한승 좋습니다. 삼 점. 아, 이것까지 들어갔으면 더 크게 소리 지르려 했는데 좀 아쉽고요. 유혜성 진원영에게, 야, 패스까지 잘 넣어주고 윤현 삼 점. 이야, 아까는 내가 쫓겨서 못 넣은 거다. 자세 잡고 던지면 나 잘 넣는다. 진원영 선수도 상당히 인상 깊네요. 원래 슈터들이 또 포스트 볼 탭은 잘 안 봐주는데 또 넣어줄 땐 확실히 넣어주고. 이한진 삼 점. 아, 아쉬워요. 이런 게 하나씩 터져주면 되는데.
삐삐 소리 나는 게 선수 교체야?
어, 두 번이면 선수 교체, 한 번이면 타임아웃. 진원영, 윤현, 진원영 언제 쏠지 몰라요. 체크 잘해야 되는데. 아, 살짝 아쉽고. 권도혁 세컨 리바.
아,
와, 권도혁 선수, 박진환 선수 세컨 리바 미쳤는데? 아, 저는 잘 못 봤는데 트래블링 콜이 나왔죠?
제 생각에 권도혁 선수, 박진환 선수 세컨 리바 여섯 개씩 한 것 같은데 오펜스만. 이한진 잘 빼줬어요. 이한승 삼 점. 와, 이한승 선수 진짜 잘해요. 아, 농구한 폼도 예쁘고 남원 선수들 잘합니다. 박승현 살짝 밀리고 있으니까 수비 열심히 잘하고 있죠. 어요, 스틸까지 좋았고 잡아주나요? 어, 저, 어, 잘 살렸고 페이크까지. 야, 이한승 좋은 패스. 아, 아쉽습니다. 세컨 리바 잘 잡았고 이한진. 아, 메이드가 좀 아쉬워요. 유혜성 비엘씨.
야.
이야, 스텝 잘 놓쳐. 패스하는 척하고 유로 스텝 놔서 메이드까지 선출의 품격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유혜성. 박승현 이한승에게 삼 점. 아, 아쉽습니다. 아, 파울은 안 물리고 살짝 아쉬워요. 경합 상황이 난 것 같은데 비엘씨 선수들이 정상 리바 참여를 해서 파울이 안 물린 것 같죠? 박승현 선수 그래도 열, 에너지 레벨 높게 뛴 거 인상 깊고 남은 시간, 아, 유혜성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예, 삼 점 빠르게 던졌는데 아쉽고요.
아. 아, 시간이 없어서 그냥 던진 거야?
경기가 치열해서 저도 main clock을 확인을 못했네요.
아.
현재 스코어 삼십육 대 이십사로 비엘씨 리드한 채로 삼 쿼터 마무리.
일 분씩인 거야? 아, 그, 그렇지.
사 쿼터 남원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아직 점수차 십이 점 차면 충분히 할만해요. 삼 점 몇 개 터지고 하면 모릅니다. 장지웅 삼 점, 아, 살짝 아쉽고요. 장지훈 선수도 삼 점 많이 던지는 거 보면 삼 점이 있는 선수인데 지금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죠? 윤현, 십일 번 진태용 선수, 최첨단 일 대일 하나요. 이야, 발 잘 놓고, 이야, 최첨단 고창의 품격. 사실 농구하는 사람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최첨단이 배구계 박민수거든요. 현재 전국대회만 우승 아홉 개 했습니다.
아, 진짜?
어. 첨단형내 전주 브이나인 존나 잘한대.
어.
벌벌 떨어. 배구 다른 생활체육팀 만나면, 저기 만나면. 농구도 잘해요. 워낙 탄력이 좋고 비큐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 구까지. 이야, 이 구 모두 성공. 농구를 그렇게 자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합니다. 지금도. 이한진. 야, 패스 잘 봤는데 아, 아쉬워요.
와.
아쉽습니다.
최첨단 선수의 기분을 살짝 더 좋게 하자면 사람들이 다 탄력 좋고 운동 능력만 생각하는데 비큐도 생각보다 되게 좋은 선수입니다. 패스도 잘 빼고. 윤현 빠른 공격. 야, 최첨단 괜히 세레머니 한번 했죠. 사실 저런 거 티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심판한테 경고 받았죠 지금. 야, 윤현 선수 빠른 트랜지션 좋았어요. 남은, 남원 선수들이 사실 해야 할 플레이인데.
야, 너무 잘해.
박승현 삼 점. 아, 삼 점이 좀 아쉬워요. 아, 아쉽습니다. 아직 충분히 시간 많이 남아서 남원 선수들 할만합니다. 아직은 계속 올려서 해야 돼요.
공을 볼까 봐.
못 잡아, 저거.
수비 맨으로 바꿨죠. 약간 압박을 할 생각인지 팀 남원. 서찬우 선수 아, 이 대 이 잘 봐줬는데 우선 막혔고.
어, 저기는 왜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깔딱깔딱 하는 거야?
어디?
저기 왼쪽? 깔딱깔딱깔딱깔딱.
저기?
어, 뭐야, 박정원.
몸 풀라고.
응, 뭐야?
어디 팀이지 저기?
난 시간 정지됐다.
왜?
아, 아 작전 타임.
좋습니다.
아, 사 쿼터 경기 재개.
아, 나 저거 한번 잡아보고 싶다. 누가 잡아, 만져보고 싶다.
비엘씨 공격. 이십일 번 진태용 선수.
그쵸.
미들, 야! 아니 사실 지금 벤치에 있다 나와서 슛감이 안 잡혀있을 텐데 집중 잘해서 미들 잘 넣었습니다. 차윤일 이한승에게, 차윤일에게 빼고, 아, 패스까지 잘 보긴 했는데 사실 one dribble하고 미들 놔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잘 제꼈거든요, 차윤일 선수가.
근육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몸이 좋네. 아 근데 이십 대 초중반인 것 같은데 좀만 더 있으면 농구 훨씬 잘할 것 같아, 남원 사람들. 윤현 미들, 아 살짝 아쉽고요. 이한승. 야, 와, 볼 핸들링도 좋아요, 이한승 선수.
와, 아 근데 진짜, 진짜 잘한다.
소영이 오빠, 오빠도 링 만들 수 있어요?
에? 나? 난 링 살면서 만져본 적이 없어. 이한승 삼 점. 아, 좀 아쉽고요.
이거 어떻게 만져?
스코어가 좀 벌어지긴 했어도 계속 빡세게 뛰어서 경기라도, 어, 이한승 미들 좋았고요. 예, 계속 경기 우선 따라가려고 해야 다음 경기 때도 경기 내용이 괜찮을 수 있어요. 최첨단 윤현에게 어 너무 안일한 하이 포스트 투입이었죠. 이한진 미들, 야, 미들 두 개 지금 메이드 좋아요. 점수차 또 조금 좁혀지고 있습니다. 윤현 아, 남고는 아까 조한 형이 존나 잘했는데. 어, 하이 포스트 배강열 패스가 잘해줬고. 서찬우. 야, 발 잘 났는데 살짝 메이드 아쉬웠고요. 이한승. 어, 패스 잘 봐줬어요. 미들, 아, 좀 아쉽고요. 워낙 midline, 비엘씨 midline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남원 선수들이 미들로 많이 가고 있죠.
와.
살짝 준 것 같아.
윤현, 배강률.
어.
와, 저기까지 보이나요? 이게 프로 선수의 품격.
와 하는 거 아니야.
최첨단 잘 빼줬는데 살짝 아쉽고요. 삼 점 윤현.
당연하다 보니까 와 하는 거 아니야.
이한승. 와, 아, 아쉽.
와, 아, 들어간 줄 알았어.
One dribble middle 잘 놨는데 워낙 help 나온 센터가 높아가지고 메이드가 좀 아쉬웠어요. 지금 비엘씨 타임아웃으로 남은 시간 이 분 삼십사 초, 스코어 사십이 대 이십팔. 음, 체육협회, 막 농구협회, 축구협회 이런 거 다 모여서 체육인의 밤 다음 주 금, 목요일 날 하거든. 내가 못 가.
다음 주 목요일날?
어.
어디서 해?
말 걸지 마. 진태웅,
호영아, 호영아, 호영.
최영석? 아, 살짝 아쉽습니다. 미들.
진짜 오늘 머리 계속 빠지게 해야겠다. 호영아,
아, 차현일 선수 체력도 좋은데, 아, 아쉬워요. 야, 수비 좋은데요?
호영이?
아, 미안해 차원아, 말 걸어. 와, 발 잘 놓고, 아, 메이드가 아쉬웠어요. 서찬우 선수 스틸하고 트랜지션까지 좋았는데 살짝 아쉬웠습니다.
너 안 춥지?
안 추워. 비엘씨 베이스라인에서 공격. 아, 패스 잘 빼주고 배강률. 아, 사실 삼 점 때려도 되는데 팀원들한테 양보해주는 것도 보이, 보이는 게 인상적입니다.
어, 아.
배강률 선수. 아니, 괜찮아. 원래 그래, 저 에어컨.
저 에어컨 언제야?
아니, 저렇게 항상 저게 판때기가 떨어져. 너넨 안 보이겠지만.
아, 소리만 들어도 알아?
어, 차현일. 아, 패스 잘 빼줬고 구십 도 박승현. 아, 아쉬워요. 세컨 리바 잘 줬고 패스 잘 줬고, 아, 아쉽습니다.
와,
최첨단 높아요. 트랜지션, 아, 속공 패스 잘렸고.
진짜 잘한다.
야, 끝까지 포기 안 합니다. 차현일 스텝 잘 났고, 아우, 메이드 아쉽습니다. 최첨단. 비엘씨는 사실 빠르게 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아, 남원, 남원 쪽 선수 파울 맞죠? 근데 사실 어, 맞은 것도 맞긴 한데 이게 룰상으로는 파울을 부를 수밖에 없어서 박승현 선수 수비 적극적으로 하는 거 상당히 보기 좋아 보입니다.
아, 진짜 힘들어.
남은 시간 일 분 이십 초. 스코어 사십이 대 이십팔. 비엘씨는 서서히 마무리 하겠죠. 천천히. 아, 하이 포스트 투입할 때 자꾸 지금 에러가 나요. 이한승, 아, 발 잘 놓고 잘합니다. 결국 끝까지 프레스를 하면서 포기하지 않는 모습 남원 선수 보기 좋아요. 박승현,
되게 가볍게 안 나와.
지성현 잘 봐줬고 배강률 어? 삼 점. 야, 어휴. <laughs> 아, 프로 선수 할 때를 생각하고 패스해버렸어요. <laughs> 살짝 서찬우 선수한테 높았고 장지웅,
귀여워.
이한승 흔들어줍니다. 야, 서찬우 수비 열심히 올라오는데. 어, 파울 잘 얻어냈어요. 사실 경기는 어느 정도 기울어졌는데 남원 선수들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꽤 인상적입니다. 이한승 삼 패스 잘 빼줬고 장지웅 투드리블 놓고 패스 빼주고 쏴야죠. 아, 메이드 아쉽습니다. 어, 다시 한번 장지웅 세컨 리바 잘 잡았고 이한승 직접, 이야, 왼손 레이업까지 잘합니다. 남은 시간 이십 초. 비엘씨는 마무리만 잘하면 되죠, 사실. 팔 번 최영석 배강률에게 시간 가기 전에 하나, 야, 내가 공격 양보 많이 했다, 나도 하나 하겠다 하자마자 그냥 메이드 해버리죠.
보고 싶었거든요.
보고 싶었어요.
야, 진짜로.
예. 박승현, 이한승 마지막 삼 점, 아, 좀 짧고요.
하나 더 보여주나?
남은 삼 초 덩크 보여주나요? 아, 양보했는데, 아, 타임아웃, time over. 이렇게 스코어 사십사 대 삼십이로 비엘씨 두 번째 경기 승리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